Hello, this is Ted. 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근무 중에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한 참선 지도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덮으시고 책상에서 조금 떨어져서 앉으세요. 의자 좌석 중앙에 엉덩이를 대고 등을 곧게 펴주세요. 오른손을 펴서 손바닥 가장자리를 아랫배에 대고 그대로 편안하게 넓적 다리 위로 내리세요. 그 위에 왼손을 얹고 양쪽 엄지를 맞대 둥근 무지개 모양을 만드세요. 눈을 감고 세상을 다 잊어버리세요. 이제 제일 단계인 준비 호흡을 같이 하겠습니다. 코로 가능한 한 깊이 가슴을 완전히 채울 수 있을 정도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세요. 약간 불편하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을 참으세요. 이제 가능한 한 길게 입으로 숨을 내쉬세요. 내 마음속에 쌓인 모든 걱정거리를 다 내보낸다고 상상하며 길게 숨을 내쉬세요. 준비 호흡을 세 번 더 하겠습니다. 코로 가능한 한 깊이 숨을 들이마시세요. 이제 숨을 참으세요. 이번 숨을 내쉴 때 내 가슴 속에 쌓인 내가 맡은 일에 대한 모든 불만, 모든 걱정, 그리고 모든 불안감을 다 밖으로 내보낸다고 상상하며 숨을 내쉴 겁니다. 입으로 숨을 다 내쉬세요. 일에 대한 불만을 다 내보내세요. 다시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숨을 참으세요. 이번 숨을 내쉴 때 내 가슴 속에 쌓인 내 주변 사람에 대한 모든 원망, 내가 받은 대우에 대한 모든 억울함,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서러움을 다 밖으로 내보낸다고 상상하며 숨을 내쉴 겁니다. 입으로 숨을 다 내쉬세요. 사람에 대한 모든 실망을 다 내보내세요.
다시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숨을 참으세요. 몸과 마음에 쌓인 내 앞길에 대한 모든 두려움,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모든 좌절감, 그리고 인생에 대한 모든 공허감을 다 밖으로 내보낸다고 상상하며 숨을 내쉴 겁니다. 입으로 숨을 다 내쉬세요. 앞길에 대한 두려움을 다 내보내세요. 이제 내 마음속은 맑고 깨끗합니다. 고요하고 편안합니다. 제이 단계인 복식호흡을 같이 하겠습니다. 복식호흡은 코로만 합니다. 약 이, 삼 초간 길고 부드럽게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아랫배를 조금 내미세요. 마치 공기가 배에 채워지는 것처럼 천천히 아랫배를 볼록하게 만드세요. 배에 공기가 팔십 퍼센트쯤 채워졌다고 느껴질 때 그 상태로 이, 삼 초간 숨을 참으세요. 이제 아랫배를 안으로 끌어당기면서 매우 길게 약 삼, 사 초간 길게 코로 숨을 내쉬세요. 다시 길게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내미세요. 이 우주에 있는 기운, 즉 생명의 에너지를 들이마신다고 상상하며 숨을 들이마시세요. 잠시 참으세요. 내가 방금 들이마신 좋은 기운이 내 몸의 모든 세포에 스며든다고 상상하세요. 코로 숨을 내쉬세요. 숨을 내쉴 때 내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우주에, 지구의 자연 생태계에 돌려준다고 상상하며 길게 부드럽게 숨을 내쉬세요. 다시 숨을 들이마시세요. 에너지를 많이 들이마시세요. 잠깐 숨을 참으세요. 내가 들이마신 기운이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합니다. 숨을 길게 내쉬세요. 이제 많이 편안해지셨죠? 한 번 더 같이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길게 편안하게 들이마시세요. 우주의 기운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숨을 참으세요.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편안하게 머무세요. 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합니다. 숨을 내쉬세요.
이제 내 몸과 마음을 정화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일에 착수할 수가 있어요. 다시 시작합시다. 원래 참선할 때 제삼 단계로 이 무엇고 이것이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인 화두에 집중합니다. 그렇게 하면 참선의 효과가 훨씬 큽니다. 그런데 오늘은 시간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 참선 지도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ake care and have a beautiful day.